디 얼티밋 위스키 컴퍼니는 1994년 한과 모리스 반 위스가 설립한 네덜란드의 독립병입 회사입니다. 얼티밋 위스키 컴퍼니의 제품은 컬러링이나 냉각 여과 없이 병입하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. 에드라두어의 원액도 상당히 많이 취급하고 있는데 1825년 위스키 증류 면허를 취득한 두 줄기의 강물 사이라는 뜻의 에드라두어 증류소는 규모가 매우 작지만 확실하게 맛있는 위스키를 생산하는 증류소로도 유명합니다. 오늘 소개할 디 얼티메이트 에드라두어 2011 9년 숙성 위스키는 First fill sherry butt에 9년 숙성한 제품으로 2011년 4월 29일에 증류하고 2020년 9월 29일에 병입한 172번 cask이며 natural color, non-chill filtered, cask strength, 알코올 도수 57.1%의 싱글 몰트 위스키입니다. 음? 커피? 약간 커피 느낌 나, 커피. 산미 있는 커피 향 같은 게 쭉 나면서 상큼한 과일 향. 근데 그 과일 향이 약간 진짜로 상큼하다 못해서 막 레몬 같은, 그리고 뒤로 가면서 초콜릿 같은 거, 다크 초콜릿. 이 정도면 거의 간장 아닙니까? 말해 뭐 하겠습니까? 많은 얼티밋에서 나온 에드라두어 같은 경우는 뭐 9년짜리인데요. 말이 필요합니까? 아, 진짜 맛있네. 와, 씨. 아, 와, 씨. 여러분들 제가 아무래도 이제 네덜란드 독립병입자다 보니까 네덜란드 사이트에는 좀 물량이 좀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네덜란드 위스키 사이트라는 데서 구매를 했고, 아, 요거는 기회 되면 꼭 구매하십시오. 이거 한 병씩 가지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맛있고, 아, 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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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리. 아, 진짜 향도 너무 좋고, 초콜릿 같은 그런 것과 맛있는 포도주스 같은 그런 거 하고, 살짝 그 드라이한 느낌도 살짝 있고요. 근데 희한하게 약간 더치커피 같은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요. 아, 너무 뭐 하세요? 빨리 안 사고 이건 사세요. 아, 진짜 졸라 맛있다 이거.